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어요.
那个时候呢，真的每一位每一位都想要邀请到我家来。
미안해요. Sorry, sorry, sorry. 네, 저 새로운 앨범 9월 1일 날 발매되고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我的新专辑呢，9月1号会发行哦，希望大家多多的支持。
타이페이로 돌아와도 되나요?
我可以再回来台北吗？
이거 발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공연 때. 근데 이거를 그 중국어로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
这个呢，发音有一点难呢。每次表演的时候呢，我都会讲这一句。那我呢，把它换成是中文来讲。那你们来帮我听听看，我的发音如何哦？
亲亲? 아, 约定亲亲.
约定，
约定.约定.
约。
아, 约定. 아, 约定.约定.约定 키스. 约定 키스. 约定.约定 키스. 约定 키스. 约定 키스. 돌아온다는 약속과 약속의 의미를 담은 그런 키스의 의미입니다.
刚刚的约定呢，是约定我会再回来，就是那个约定的 kiss 的意义。
자, 이제 Summer Room Tour 마지막 무대 남았는데요. 마지막 무대는 공연 타이틀 Summer Room Tour Spicy처럼 화끈하고 뜨겁고 열정 가득한 무대 준비했고요.
现在呢，真的是表演的最后一个舞台了。然后呢，因为是最后一个舞台嘛，就像表演的名字一样，Summer Room Tour Spicy 一样，火热又炙热、热情充满的舞台，我这样准备了哦。
제 아까 그 만들어주신 비디오
刚刚你们做的那个影片
거기에도 그 장면이 있었는데 제
里面也有这样的一个场面，
인생 첫 솔로곡입니다.
是我人生第一首的 solo 歌曲。
마지막 무대 준비되셨나요?
最后的舞台，你们准备好了吗？
你们准备好了오케이. 오늘 좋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에너지 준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我是各位的 Energy Jun K。
谢谢。
And now, ladies and gentlemen.